요즘 또 이제 글루타치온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화제가 되더라고요. 뭐 이제 간단히 입에 뭐 입천장에 붙여서 녹여 먹는 뭐 그런 제품들도 많이 본 것 같고. 근데 글루타치온 효능에 대해서 뭔가 확실히 알고 싶어요.
아, 네, 네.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우리 간내 미토콘드리아에서 있는 산화 환원 효소제예요. 그래서 모든 산화된 것을 환원시키는 강력한 환원제예요. 그래서 기능의학하는 의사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환원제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비타민 C보다 항산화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나요. 그래서 슈퍼 항산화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글루타치온이 흡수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걸로 유명해요.
글루타치온이 그럼 피부에 직접적으로 어떻게 좋은 건지.
이제 글루타치온은 이제 항산화제 역할이 있기도 하지만 정말 강력한 미백제로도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보다 훨씬 더 강력해요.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 자체를 똑같이 억제를 해요. 그리고 바르는 미백 크림 들어보셨죠?
네네네.
도미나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네네.
도미나가 하는 역할을 똑같이 해요. 그게 뭐냐면 멜라닌 세포가 색소를 만들어내는데 그 과정에 타이로시네이즈라고 하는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 자체를 얘가 억제를 시켜서 색소를 만들어내지 않아요. 그래서 도미나 크림이랑 똑같은 역할을 하고 또 한 가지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멜라닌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멜라닌 색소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유멜라닌이라고 하는 것과 페오멜라닌이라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유멜라닌은 좀 검은 멜라닌이에요. 색깔이 까매요. 그래서 유멜라닌이 많으면 피부가 까매요. <laughs> 까맣고 칙칙하고 피곤해 보이고 생기 없어 보이고 그래서 좋지 않은 멜라닌. 그리고 페오멜라닌은 갈색 멜라닌인데요. 이 페오멜라닌 같은 경우는 사람이 윤기 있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좀 이렇게 밝아 보이게 하는 멜라닌이에요. 그래서 이 까만색 멜라닌, 유멜라닌을 페오멜라닌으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글루타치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미백 크림보다 한 가지 더 플러스된 더 좋은 기능을 하기 때문에 글루타치온은 정말 추천드려요. 네, 피부 미백에.
제가 그동안 글루타치온을 몰랐어서 윤기도 없고 많이 푸석푸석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바로 집에 가면서 글루타치온을 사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이 글루타치온 제가 흡수율이 떨어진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흡수율 때문에 아까 효인 씨 얘기한 것처럼 붙이는 필름 형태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근데 이게 붙이는 필름 형태의 단점이 있어요.
<laughs>
그게 뭐냐면 입 안에다 붙여야 되는데 크기가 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가 작다 보니까 용량이 작아요.
아.
흡수율은 높이되 용량이 작아져 버렸어요. 근데 그러면 뭘 먹어야 되냐, 어떻게 복용을 해야 되냐 했을 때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리포좀 형태예요. 리포좀은 뭐냐면 그 지용성으로 한 번 더 싸요. 그래서 위나 이런 데서 잘 견뎌서 혈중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천천히 녹아요.
음. 음.
그래서 흡수율을 훨씬 높이게 됐어요. 글루타치온도 그렇고 비타민 C도 그렇고 리포좀 형태로 복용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립니다.
음. 아, 네네. 그럼 글루타치온을 그 가장 효과적으로 복용하는 방법은 혹시 가장 이제 꾸준히 먹는 방법일까요?
네, 매일 섭취를 하시는 게 좋고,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워낙 요즘 고용량 요법이 좀 잘 알려져 있지만, 나는 미백을 위해서 먹겠다 하면서 1000에서 한 2000mg 정도 드시면 되는데, 근데 평소에 이제 내가 많이 피곤하다, 내 스트레스가 많다 그러면 글루타치온도 그렇고 비타민 C도 그렇고 몸에서 많이 사용을 해요.
음.
그리고 내 미백에 영향을 못 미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복용 용량을 좀 늘리는 게 좋은데, 글루타치온보다는 비타민 C를 조금 늘리는 게 좋아요.
음. 음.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많이 먹어도 솔직히 몸에 크게 탈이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이 먹었을 경우에 최고의 부작용이라고 하면 설사. 네, 그래서 그 설사도 진짜 한 번 하고 끝나는 설사이기 때문에 삼투압성 설사여서 배가 아프거나 뒤탈이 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음. 설사. 네.
우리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고용량 요법으로 주사를 했을 때는 몇십 그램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쳤으면은 1g 같은 경우는 20알, 40알, 50알 이렇게 먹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감기가 걸렸다거나 평소에 많이 피곤하거나 조금 내가 봐도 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라고 했을 때는 용량을 늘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평소에 4알씩 먹어요.
아. 아, 네.
네, 4알씩 먹고 좀 피곤하다 했을 때는 비타민 C 하나를 그냥 콩 주워 먹듯이 두세 시간에 하나씩 계속 드시면 돼요.
음.
예.
아.
그리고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이 흡수율을 따졌을 때는 정맥으로 주사제를 맞는 것이 제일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몸이 너무 피곤하다던가 아니면 내가 좀 피부과를 자주 가서 좀 치료를 받는다던가 근처에 기능의학 병원이 있다면 좀 수액으로 자주 자주 맞는 것을 저는 또 추천해 드립니다.
음.
네.
요즘 미백 주사라고 해서.
네, 그게 글루타치온 주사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글루타치온 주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 600mg을 사용을 하는데 요즘은 1200mg까지 늘려서 사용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뭐 많이 맞을수록 좋습니다, 사실은. 네. 그리고 그것도 다 요령이 있어서 아무 병원에나 가서 글루타치온 주사를 맞지 마시고 좀 기능의학을 잘 알고 영양제를 잘 아는 병원에 가셔서 맞으셔야지, 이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도 함부로 맞을 경우에 손실률이 엄청 커요.
아, 오히려.
네, 그래서 몇 분 안에 맞아야 하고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어디 믹스하면 안 되고 이런 규칙들이 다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기능의학을 하는 병원을 찾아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네. 전문가에게.
네네네.
네.
또 영양제를 잘 아시는 분, 의사 선생님이라고 해서 이제 기능의학을 하지 않으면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 잘 모르기 때문에 기능의학 하는 병원에 찾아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효인 씨 혹시 뭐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오늘?
저는 오늘 그래도 몰랐던 정보들 중에서 너무 많은 그 궁금증이 해결돼서 네, 너무 좋았던 시간이고요.
네.
앞으로 이제 비타민 C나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정말 손 뻗으면 닿을 수 있게 네, 노출시켜 놓고 습관적으로 꾸준히 섭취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좋은 습관입니다. 네.
네. <laughs>
다음 시간에도 효인 씨 혹시 시간 되시면 또 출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네네, 계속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